끼오라이브는 열심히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저는 끼오라이브의 끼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저번에 망쳤던 것을 할 겁니다. 그게 뭐였죠? 네, 그거였습니다. 그거. 아, 그래, 마블 올스타 배틀. 제가 마블 영화를 대박 좋아해요. 근데 토르가 좀 못생겨졌네요. 새로운 영화가 나오면서 조금 못생겨졌습니다, 여러분. 자, 근데 제가 이번에는 진짜 잘해요. 예전과 달리 막 캐릭터 막 색이 그런 거 좀 안 돼요. 맞죠? 그런 거 너무 안 되죠. 자, 그래가지고 제가 캐릭터를 많이 모았습니다. 뭐 할까요, 여러분? 이게, 솔직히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토르를 조금 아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왜 캐릭터가 적지? 아, 여러분, 저 캐릭터 이렇게 적지 않습니다. 멸리를 한 소리 내요. 요게 낫겠습니다. 제발, 사람, 이거 캐릭터 대박 많네요. 방금도 크리스탈 깐 또 걸렸어요. 아, 저는 솔직히 쓰레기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비장의 무기니까. 아, 진짜 저 쓰레기로 대박 잘해요. 진짜입니다. 아, 보실래요? 아, 내기 깡? 아, 내기 진짜 깝니다. 저 이거 대박 못하는 거예요. 원래 정보? 이게 1렙? 1렙? 1렙으로 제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입니다. 자, 경기 검색 각이죠. 오케이, 계속하기. 오, 약하죠? <laughs> 제가 여기에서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꿀팁이에요. 이게 제가 하면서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 1렙이요. 1레벨? 10레벨 상대에도 이길 수 있는 상대. 자, 시작하죠. 잘 봐요. 저 아프죠? 자, 캐릭터가 최대한 때릴 수 있는 게 4개예요. 그럼 4대 때리고 방어하고, 4대 때리고 방어하고, 둘, 셋, 넷. 자, 바로 끄어주죠. 네, 방어를 최대한 하죠. 셋, 레이저. 자, 날라온다. 하나, 둘, 셋, 넷. 방어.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아, 끌고 줘야 되는데. 방어. 방어 왜 풀었죠? 먼저 공격하고 있는 도중에서 필살기 바로 쓰는 거 선수죠. 자, 방어하고 하나, 둘, 셋, 넷. 네 때리고 방어. 하나, 둘, 셋, 넷. 와, 20히트 대박입니다. 알았죠? 자, 꿀팁을 가르쳐줬습니다. 자, 다음 배틀 바로 각이죠. 각이죠. 각 중에 각이죠.
이거 좀 그랬나요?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크롤저스라고, 뭐죠? 저는 못 봤는데, 데드풀에 나오는 어떤 한 애입니다. 네 대 때린 다음에, 여자가, 이렇게, 여자가 왜 슈퍼맨이야? 복장이 좀 그렇네. 야, 근데, 이거 왠지 그거 같다. 페인. 나루토에 나오는 페인. 2단 옆차기 나오네. 바로 엎어치기 한 다음에, 레슬링 대 태권도네요. 레슬링 대 태권도. 자, 맞죠? 오케이. 역시 태권도가 짱이에요. 태권도. 태권도가 짱이죠. 아, 이 태권도가 레슬링이 짱입니다. 레슬링 파워 입니다. 자, 그 다음 최종 배틀 각이죠. 답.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아, 울버린이었죠, 또. 상대가 왠지 좋은 캐릭터였던 것 같은데. 블랙팬서네. 괜찮아요. 둘 다 끌 거예요. 아, 쪼랩 각이죠. 아, 한 대도 못 때리죠. 쪼랩 각이죠. 또 못 때리죠. 아, 쪼랩 각이, 진짜 약하네. 살면서 이렇게 약하면 진짜 처음 봐. 그래도 애들 어느 정도 버티더라. 이씨. 아, 진짜 약하네. 자, 어쨌든, 이겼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 1대1을 해보죠, 여러분. 1대1. 네, 1대1. 하지만 저도 좀 쓰레기죠. 잠시만요. 아이언피스트가 몇 렙이었지? 제가 하도 많이 안 해서. 3렙이네요. 좀 할만한데? 어차피 저는 잘하니까 할 수밖에 없죠. 전 잘해요. 캡틴 아메리카 진짜 쓰레기죠. 원래 있었는데 제가 지웠다 깔아가지고 많이 캐릭터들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아, 좀 죄송하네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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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피스트가 더 세다는 걸 가르쳐주지. 잘 봐요. 하나, 둘, 셋, 넷, 때리고. 자. 와, 방패로 사람을 막 긁어 때리네. 누가 그런. 철권 왕, 와샤! 원펀맨이죠? 아, 각이죠? 아, 싸다고. 누가. 누가. 좀 맞아주죠. 기술을 치워야 되니까.
필살기. 이게 두 번째 필살기입니다. 자, 이거 보여드리려 좀 맞았습니다. 와, 진짜 또 쓰는죠? 제 꿀팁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쓰세요. 이거 하시는 분들. 이게 캐릭터를 엄청 얻기 쉽습니다. 이게 딱 매일매일 캐릭터를 줄 때도 있고, 운이 좋으면. 자, 요게 있습니다. 내재된 전사의 본능. 자, 한 번 더 해보죠. 이번에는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 이걸 하는데, 자, 골드가 좀 많으니까 마음껏 써도 됩니다. 어이구, 이거 한번 이겨보죠. 이게 여러분, 알고 보면 이 헐크가 방금 나온 거거든요? 근데 1렙 그 자체예요. 진짜 약하죠. 근데 이걸로 한번 이 어려운 애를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저 일단 뚱뚱하게 뚱뚱한데, 딴 거 맞을? 뭐 한 대 때리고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안 맞아야겠다. 어이씨, 또. 네, 잠시 걸렸죠? 니가 뭐 페인이야? 어, 페인이야? 한 대 맞고, 하나, 둘, 셋, 넷, 또 맞고, 하나, 셋, 넷, 바로 기술 들어가죠. 쇼크 베이비. 바로 이겼죠? 자, 여러분 이겨가지고 요걸 얻었죠? 얻었죠? 자, 크리스탈 각이죠? 진짜죠? 에이씨, 렉 많이 걸리네. 아이, 됐네. 자, 크리스탈 두 개가 있죠? 두 개. 그 자체입니다. 예, 이게 1대1에서 이기면 크리스탈을 하나씩 줍니다. 여기서는 그렇게 오래 받는 게 없어요. 잘 봐요. 캐릭터가 있었나? 있네. 지금이다! 왜? 내가 좀 놓쳤네. 이거 필요했어. 해볼게? 몇 개? 몇 개? 괜찮습니다. 제발. 아, 왜 골드가 뜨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배틀집으로 하나 까겠습니다. 뭐야, 좋은 것더라. 여러분, 제발. 아, 제발 그 캐릭터 떠야 되네. 지금 몇 개째 안 했는데. 진짜 하나 떠야 되네. 크리스탈 각 좋았어. 각.
아, 왜 또 골드가 뜨냐고. 골드 그 자체는 이거 진짜. 아, 진짜. 아, 여러분. 여러분이 추천하신다면 여기 이 캐릭터 중에서 어떤 캐릭터를 업그레이드 싶어 하는지 댓글에 써주시고요. 뭐 떴죠? 자, 보상 한번 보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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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뭐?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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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한테 있네? 응? 응? 아, 잠시만, 좀만 들썩거리고. 응? 헐, 대박. 한 번만 할래요. 진짜 한 판. 여러분. 토르로 한 판 해보고. 라쿤이는 어디 있었는데. 잠시 동안만. 지금 좀 사라졌습니다. 근데 토르? 토르? 제가 뜰 줄 몰랐거든요? 잠시 빌려준 것 같더니 그냥 줬어요. 와, 토르 좋네. 어우씨. 액션 쩔죠? 방패. 하나, 둘, 셋, 넷. 질쓰라. 자, 기술 한번 보여주죠. 와샹! 이 영화 때 이렇게 싸우나봐요. 영화는 본 적은 없는데. 이 기술 안 날리네. 20, 31히트? 대박. Yes. 눈알 이상해. 이게 멋있어요. 멋있어 생겼죠? 오, 크리스탈 하나 남았죠. 크리스탈 가고 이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금 울벅거렸어요. 왜냐면요, 방송 끝까지 하고 싶은데 저만이 개인 선택 때문에 안 돼요. 자, 그럼 자, 제발 크리스탈 주세요. 대장장이, 대장장이 크리스탈, 대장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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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장이. 여러분, 한 판만 더 해가지고 크리스탈 하나 더 갖고 올게요. 아, 제가 우여곡절인가 뭐 얘기해가지고 제가 이걸 두 개 얻었습니다. 제가 감을 잡았거든요. 계속 그러는 거예요. 아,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진짜 이거 인상 조금 해봐.
느낌 별로 안 좋습니다. 괜찮아요. 일단 크리스탈로 돌아간 다음에 이게 뭐야? 어머나, 이게 뭐야? 아, 저도 모르죠. 와, 진짜 하나 까고 싶죠? 하지만, 와, 이거, 아이, 이거 하나 까볼까? 채. 뭐 깔 게 없네. 에이, 뭐, 재미는 없습니다만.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 이거 얻었죠? 좋아요, 구독을 한 번씩만 꾹꾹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경험을 가보겠습니다. 이씨, 이씨, 안녕.